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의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지금 사도 바울 일행은 일 차 전도여행 중인데 오늘 본문의 지역은 바로 이고니온입니다. 이고니온 전까지 어떤 일이었었는지 한번 복습하면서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안디옥에서 배를 타고 사이프러스 섬에 갔다가 이곳에서 바보에서 배를 타고 버가에 가죠. 여기 이제 버가입니다. 그리고 버가에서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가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는 길에 어떤 일이 발생을 했죠? 마가 요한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죠. 안타까운 일이 발생을 합니다. 어, 버가에서 비시디아 안디옥까지는 한 삼천 미터 해발에 큰 산맥이 있어서 어, 굉장히 험했고요. 지형도. 그리고 산적대가 많이 출몰했기 때문에 그래서 마가 요한이 돌아간 게 아닐까 이제 추정하기도 하는데, 그러나 험난한 일을 뚫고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죠. 자, 그런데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십삼 장 오십 절을 볼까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유대인들이 선동해서 바울 일행이 쫓겨납니다. 열매가 있었지만 유대인들이 시기해서 쫓겨나죠. 그리고 간 곳이 바로 오늘 본문 일 절 이고니온입니다. 어, 사도 바울 일행은 늘 하던 패턴대로 가장 먼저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자, 그 결과 일 절 후반부에 보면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는 놀라운 열매가 맺혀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생긴 교회가 갈라디아 교회거든요. 보통 갈라디아 교회라고 하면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이 지역에 생긴 교회들이에요. 이렇게 해서 갈라디아 교회가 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곳에서도 또, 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처럼 유대인들이 시기해서, 어, 이 사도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핍박을 하죠. 매우 폭력적인 상황이 발생이 되는데 오 절에 보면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육 절에 보면 결국 비시디아 안디옥을 피해서 어디로 가죠? 바로 루스드라와 루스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더베로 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 자, 팔 절로 가보면, 자, 팔 절로 가볼게요. 자, 루스드라에서 이제 장소를 이동했습니다. 누구를 만나냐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를 만나는데, 자, 이곳에서는 유대인 회당에 들어갔다라는 언급이 없습니다. 자, 유대인의 회당은 유대인 남자 열 명이 있으면 세워질 수 있는 곳인데, 회당이 없었다라는 것은 유대인 남자 열 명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유대인이 없는 이 지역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를 바울이 만나죠. 자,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에게서 구원 얻을 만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일어나 걸으라고 하죠. 자, 구 절 말씀을 볼까요? 제가 다 읽어볼게요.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는 겁니다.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치유하죠. 이 치유를 통해서 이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덤으로 치유를 받는 거죠. 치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치유를 통한 구원이 중요한 겁니다. 근데 어찌됐건 이 지역 사람들이 볼 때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거잖아요. 자, 그러자 십일 절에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죠? 그 지역 방언으로 소리질러 와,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내려왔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착각을 합니다. 그리고 바나바를 제우스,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합니다.
왜 그렇게 했냐면 말을 하니까 어, 헤르메스는 전령의 신이거든요. 제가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얘가 바로 헤르메스입니다. 전령의 신. 그런데 어, 바나바는 가만히 있으니까 오히려 높은 신이라고 생각하고 신 중의 신, 그리스 신화에서 볼 때 신 중의 신인 제우스라고 착각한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바나바를 제우스, 말하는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생각을 하고 와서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을 가지고 절을 하는 황당한 일이 발생을 합니다. 자, 십삼 절 제가 읽어볼게요. 시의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자, 왜 그랬는가? 자, 이 지역에는 이 제우스와 헤르메스가 한때 인간의 형상으로 자기네 지역을 방문했는데 나중에 언젠가 또 방문하실 거, 방문할 것이라는 어떤 지역 신화가 있었는데 갑자기 이 두 사람이 기적을 일으키니까 이 두 사람이 제우스와 헤르메스다라고 착각을 한 거죠. 그리고 이 소문이 퍼지자 제사장이 와서 절을 한 겁니다. 자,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가 이 사람들이 이 반응을 보고 어떻게 말하죠? 우리는 신이 아니다. 네, 못합니다. 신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후에 복음을 전하는데요. 십오 절부터 볼게요. 자, 십오 절부터 보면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라고 하면서 쭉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라고 말하면서 쭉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복음의 주된 내용을 창조주 하나님, 이 키워드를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자, 관찰력이 뛰어나신 분들은 그동안 바울이 전했던 복음의 내용과 상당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왜 다를까요? 자, 그 전까지만 해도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할 때는 항상 구약 율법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루스드라 사람들은 그리스 신화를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구약 율법을 몰라요. 자, 그래서 이 모른다는 전제 위에 공통 분모인 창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복음을 전하는데 바울은 지역에 따라서 청중에 따라서 접근 방식이 달라요. 복음의 내용은 같지만 접근 방식이 다릅니다. 보통 성경을 세 단어로 요약하면 창조, 타락, 구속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유대인이 많은 지역에서는 죄를 가지고 주로 접근을 했는데 지금 이 지역에서는 창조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복음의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주일날 조금 더 자세히 이제 설명을 하기로 하고요. 아, 이렇게 접근 방식이 대상에 따라서 다르구나라는 것 정도만 이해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방금 말했던 것처럼 첫 번째, 자, 첫 번째 정리 및 적용인데, 바울과 바나바는 항상 복음을 전하고 궁극적으로 전하고자 하는 내용은 같지만 청중에 따라서 다르게 접근을 한다라는 거죠. 구약을 아는 이들과 구약을 모르는 이들에게 접근 방식을 다르게 해서 전하죠. 이러한 지혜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늘날 만나는 다음 세대 같은 경우는 문화와 세계관이 너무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예전 방식으로 전하면 안 되고 다른 접근 방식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음 세대의 문화와 세계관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일이 중요하죠. 이걸 정말 잘했던 분이 팀 켈러 목사님이에요. 뉴욕에서 뉴요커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접근 방식이 달랐고 그 다른 접근 방식이 뉴요커들에게 통해서 뉴요커들 상당수가 회심을 합니다. 팀 켈러가 정말 이거를 잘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디테일하게 주일에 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정리 및 적용인데요. 자, 루스드라 사람들을 통해서 이 부분을 살펴볼게요. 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졌는데 이 루스드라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졌을 때 자기들의 세계관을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바꿔야 됐는데 어떻게 했죠? 자기들의 세계관을 그대로 둔 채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들의 세계관에 맞게 왜곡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도 그들을 제우스와 헤르메스로 착각을 한 거죠. 사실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 세계관을 바꿔야 되는데 우리 세계관을 바꾸지 않은 채 오히려 말씀을 왜곡하는 루스드라 사람들이 범했던 우를 사실 우리도 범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성공에 대해서, 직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으로 우리 세계관을 바꾸지 않고 우리 세계관을 그대로 둔 채 말씀을 왜곡하는 이런 일들이 많이 있다라는 이 내용을 통해서 한번 우리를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은 그런 부분이 있지는 않은지요? 뭐 곰곰이 곱씹어 보면서 오늘 하루 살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말씀을 마치면서 기도 제목입니다. 어, 특별히 루스드라 사람들의 세계관 내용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우리의 세계관으로 말씀을 왜곡하는 우를 범하지 않게 해달라고 함께 어, 이 아침에 어, 말씀을 우리를 돌아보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